안성과 평택 두 도시의 더블 생활권을 누릴 수 있고 스타필드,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 대형 복합 쇼핑몰의 프리미엄과 K반도체 클러스터의 직주 근접 수혜지 아파트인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를 소개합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는 평택과 안성의 두 도시를 잇는 경계에 위치하는데요. 인근 평택 소사, 용죽, 현촌, 용이지구 등의 주거지 조성과 더불어 인프라 확충이 활발하게 이어지면서 이 일대가 안성을 대표하는 신흥 주거타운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안성시는 수도권과 충청권의 K반도체 클러스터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으며 인근 도시인 평택과 용인에는 고덕 삼성 캠퍼스와 SK하이닉스 등 반도체 대기업들이 입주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 안성은 개발 수요의 증가와 대규모 산업단지가 조성되고 있으며 새로운 도로의 확충으로 교통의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더불어 삼성반도체 평택캠퍼스, 원삼 SK하이닉스와 차량으로 약 20여 분 거리에 있으며 최근 삼성의 300조 투자 남사읍과도 약 10여 분 거리로 직주 근접의 미래 가치를 갖추고 있습니다. 때문에 안성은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중요한 요충지로 많은 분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도시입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는 이러한 개발의 직주 근접 수혜지 아파트로 실거주와 투자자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안성시 공도읍 진사리 33번지 1원에 건설됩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는 두 개의 블록으로 나뉘어 공급됩니다. 1블록은 지하 2층부터 최고 29층으로 5개 동, 총 355세대로 공급되며 2블록은 지하 2층부터 최고 29층으로 7개 동, 총 637세대로 공급됩니다. 타입 구성으로는 74타입과 84A B타입 그리고 100타입 4가지 타입으로 선호도 높은 중대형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단지는 높은 남향위주의 배치로 세대 조망과 통풍, 채광이 우수합니다. 그리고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의 커뮤니티 시설 또한 특별한데요. 해링턴 가든, 물놀이 공원, 맘스스테이션, 주민 운동공간 등 주거 만족을 높이는 차별화된 지상공원형 단지 설계로 입주민들의 높은 만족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중한 우리 자녀들의 교육 환경 또한 정말 중요한데요. 단지 인근 도보로 통학 가능한 양진초등학교가 위치하며 안심통학로가 있어 어린 자녀들이 안심하고 통학할 수 있는 통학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 양진중, 용죽지구 학원가와 단지 바로 앞 평택대학교 등 다양한 학군과 교육 환경을 갖추었습니다. 다음으로 생활 인프라를 알아보겠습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는 단지 주변에 이미 형성된 완벽한 생활 인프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경기 남부권 최대 복합 쇼핑몰인 스타필드 안성과 이마트 트레이더스, 롯데시네마, 뉴코아 아울렛 등 쇼핑, 문화와 여가 생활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몰세권의 아파트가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대형 쇼핑몰이 들어서면서 주변 교통과 편의시설 등의 인프라가 빠른 속도로 개선되기 때문인데요. 요즘 주거 트렌드인 워라밸이 보편화되었고 여가에 대한 중요성이 커지면서 몰세권 아파트에 대한 관심은 더욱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경기 남부 최대 복합 쇼핑몰인 스타필드의 경우 쇼핑몰 외에도 다양한 문화시설을 갖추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때문에 스타필드는 단순히 쇼핑몰을 넘어 주변 아파트 부동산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또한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는 스타필드와 더불어 이마트 트레이더스, 마트킹 등이 있어 다양하고 편리한 쇼핑 인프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의 교통 여건도 굉장히 우수합니다. 단지 인근에 광역버스 정류장이 위치하여 대중교통으로 서울, 수도권으로의 이동이 편리하며 안성 IC를 통해 경부고속도로의 이용이 편리합니다. 또한 단지 앞 안성과 평택을 관통하는 38번 국도가 위치해 인근 지역으로의 이동이 용이하며 평택 동부고속도로도 24년 하반기 개통 예정에 있어 사통팔달 광역교통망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20분 이내의 공도기업단지, 안성공도 일반산업단지, 평택 브레인시티, 삼성반도체 평택캠퍼스가 직주 근접에 있으며 안성테크노밸리, 제5일반 산업단지, 스마트코어폴리스 등 대규모 산업단지가 조성 예정에 있어 높은 미래가치와 탄탄한 배후 수요를 갖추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는 수분양자께 계약 부담을 덜어드리는 특별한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1,000만 원으로 정계약서 발행이 가능하며 중도금 60% 전액무이자의 금융혜택과 발코니 확장 시 다양한 옵션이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는 다양한 개발 호재와 직주 근접의 아파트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계약자의 부담을 덜어드리는 금융혜택과 무상 옵션 제공은 실거주와 투자에 있어 더없이 좋은 기회라 생각됩니다. 영상을 보시고 자세한 상담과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을 원하시면 상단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74타입 유니트 영상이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